정우, 꽃 뜯는 거야? <laughs> 정우, 손 조심해. 어? <laughs> 정우, 이런, 정우, 어, 정우. 정우야, 손을 빼봐. 아이고, 이거 뜯었어? 아이고, 아이고, 그랬어? 아이고, 아이, 잘했다. 아이, 잘했다. 정우가 엄마한테 꽃 선물해 주려고 이거 꺼냈어? 고마워. 어이구, 안 돼. <laughs> 아이고, 정우, 어야, 정우, 어, 옳지. 아이고, 아이고, 이거 치워야겠다. 으쌰. 엄마한테 꽃 선물해 주려 이거 잡았어? 그랬어? 꽃을 든 남자네. 어이구, 어이구. 어, 그랬어. 고마워. 꽃 선물해줘서 고마워. 꽃이야. 꽃. 꽃이야, 꽃. 이거는 꽃이란다. 우와, 꽃이다. 꽃이다. 응. 고마워, 정우. 엄마한테 꽃도 선물해주고 고마워.